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은 아름답고 선한 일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청년들 저번 주 말씀을 기억하나요? 우리 계속해서 디도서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음, 바울은 먼저 디도에게 바른 리더, 지도자를 세울 것을 권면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그레데 섬 문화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레데인은 거짓말쟁이다. 따라해 봅시다. 거짓말쟁이다. 그레데인은 거짓말쟁이다. 이게 그 당시에 그리스 문화에서 굉장히 포용되던 말이었죠. 그 다음에 돈을 더 많이 주는 사람의 용병을 하면서 지낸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렇게 거짓말과 폭력으로 어, 물들어 있는 곳이 바로 이 그레데 섬이었다. 이 디도가 있는 곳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살았던 사람들이다. 어, 이런 모습들을 종합해서 그들의 입으로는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는 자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울은 이런 자들을 엄히 꾸짖고 그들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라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그 디도서 이 장과 삼 장에 이어서 바른 리더를 세워라 라고 말하게 되는데요. 특별히 이 그레데 문화, 거짓말과 폭력으로 물들어 있는 이 그레데 문화와 구별된 리더를 세워라, 본이 되는 자들을 세워라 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에는 특별히 이 장을 보시면, 디도서 이 장을 보시면 늙은 여자와 늙은 남자 이야기가, 이야기가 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디도, 디도서는 이 구별된 사람들에 대하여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이 구별된 사람들의 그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통해 우리 한 번씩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비방을 받기, 받지 않게 하라. 첫 번째로는 너희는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디도서 이 장 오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성도의 모습이 그리고 리더의 모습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비방을 받지 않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인즉슨 너희의 삶으로, 너희들의 예배의 모습이 아니라 너희들의 삶으로 본을 보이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험담할 이유를 제공하지 말라. 네, 디도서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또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책망할 것이 없는 아멘. 그러니까 대적자들, 우리를 반대하고 우리를 비방할 만한 사람들이 우리의 어떤 말이나 행동을 보고 너희들은 참 악해, 이렇게 우리를 험담할 이유를 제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청년들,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 교회 다니는 거 다들 알죠? 눈을 떠볼까요? 다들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교회 다니는 거 숨기고 살고 있습니까? 네, 안 그렇죠? 네, 우리 청년부는 그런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교회 다니는 걸 알아요. 아는데 어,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봐요. 그럼 친구들이 그 말은 안 하지만 속으로 뭐라고 생각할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오늘 말씀처럼 너희 참 악하다. 넌 교회 다니면서, 넌 성도를 하면서 어, 참 악하다. 어? 오늘 이 말은 우리가 성도로서 부끄럽게 행하지 말라라는 말이에요. 세상보다 더 악한 것으로 세상에 동조되지 말고 세상 안에 있으나 구별됨으로 살아라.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죠. 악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 세상과 구별된 삶, 심지어 세상을 이기는 삶, 더 나아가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삶을 너희는 살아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라. 우리 디도서 이 장 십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한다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심겨져 있는 이 복음이 매력 있게 보여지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 매력 있게 느껴지고 어, 나도 저렇게 살고 싶게 만들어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구속의 능력으로 성도된 사람들은 오늘 말씀에서와처럼 새로운 사람, 구별된 사람, 변화된 사람으로 살아갈 것을 오늘 말씀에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대중적으로 이 거짓말하고 폭력적이었던, 그리고 굉장히 반항적이었던 이 그레데 문화와 구별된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성도는 구별된 사람들이다. 그 당시 문화와 구별된 사람들이다. 비방받지 않아야 되고 험담할 이유를 제공하지 않아야 되고 복음을 빛나게, 하나님의 복음으로 사는 삶이 매력 있게 느껴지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입으로만 살지 말고 삶으로 살아라 라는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입으로만 살지 말고 삶으로 살아라. 이 전경홍 목사에게 해당하는 말이에요. 앞에서 설교를 많이 하는 저에게 이런 말씀은 더 크게 와닿아야 되는 부분. 입으로만 살지 않고 삶으로 사는 것. 여러분들 구별된다 그래서 장소가 구별되는 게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는 그렇게 하고 나가서는 아니고 그런 장소의 개념이 아니에요. 그리고 교회 그러면은 세상은 악하니까 어두우니까 아 그러면 교회 안에만 있어야겠다, 이것도 아니에요. 산속에 들어가라는 것도 아닙니다. 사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성도다운 모습을 사회에서 보여줘라. 그러니까 성도다움을 여러분들의 일터에서 보여주고, 성도다움을 여러분들의 학교에서 보여주고, 성도다움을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보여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와 저, 오늘 말씀처럼 우리도 이전에는 가증한 사람이요 죄악을 범한 사람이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받아들이게 된 우리는 변화되게 되죠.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죠. 할렐루야. 그렇습니까? 할렐루야. 에, 잘 듣고 계시죠? <laughs> 예. 우리는 다른 삶을 살게 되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다른 삶을 살게 돼요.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 좀 약간 민망한 말일 수 있지만 우리 주변의 사람들, 우리 엄마 아빠는 다 우리들의 과거를 알지 않습니까? 내가 정말 어떤 사람인지, 얼마나 악한 사람인지, 못된 사람인지 다 알잖아요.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변화된 우리의 모습을 보여줘라 라는 거예요. 성도의 다름을 보여줘라. 그렇게 변화된 우리는 이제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느냐? 우리에게 유익되지 않은 것도 할 수 있죠. 그 일이 우리에게 큰 유익을 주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이 다 기피하는 일일지라도 우리는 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원래는 다른 사람이 기뻐하는 게 나가, 나한테는 배 아픈 일이었는데 다른 사람의 기쁨을 보면서 함께 기뻐해 줄 수 있는 거죠. 어, 아마 이런 말을 하면 목사님 저는 안 그런데요 <laughs> 라고 이렇게 어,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해요. 어떻게 이러한 변화가 가능하냐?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다. 디도서 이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고개 들고 우리 크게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사람에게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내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아멘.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성장시킨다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신앙의 어린아이였으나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시킨다. 우리를 성장시키되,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우리가 어떻게 되냐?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어디를 살아요? 이 세상을 살고. 할렐루야. 이러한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의 삶은 생각보다 많이 변하지 않는 것 같은데 말씀은 그렇지 않다 말하는데, 이러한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양육해 나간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변화가 하나님의 은혜가 그것을 가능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것들을 좋아하고 이 세상의 것들을 너무 사랑하는 내가 이 세상의 정욕을 버리게 되는 일이 일어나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은혜의 양육하심으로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만으로도 너무 가슴 벅찬 일 아닙니까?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충분할 것 같지 않아요? 뭐, 나, 하, 목사님, 하나님, 하나님 저 정, 저만 변해도 큰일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나만 변해도 큰일이지 않아요? 네, 끄덕끄덕 절레절레? 네, 아니에요? 어, 우리는 사실 나만 변해도 굉장히 큰일인 것 같은데, 사실 어, 이 디도서에서는 그보다 더 넓은 변화를 말하고 있어요. 개인의 변화, 그것을 포함해서 그것을 넘어서 우리는 사회의 변화까지 이루어야 된다. 여러분들, 제가 앞서 말했듯이 이 디도서에서 바울은 이 그레데 문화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레데 문화가 거짓말쟁이고 폭력이 난무하는 사회고 힘으로 힘이 있으면 막 뺏을 수도 있는 약간 그런 폭력적인 사회다. 그리고 어떤 권력을, 그 제가 이제 저번 주에 말했는데 로마 권력에 대해서 이게, 이렇게 반항하는 그런 모습들. 그러나 삼 장 일 절에서, 디도서 삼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장 일 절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 내 친구들, 내 형제들, 내 우리 부모님, 뭐, 뭐 이촌에 삼촌에 사촌까지는 그래 내 안에 있는 사람들은 야, 이 로마 이 마음에 안 들겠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자 하면은 이게 번쩍 일어나는 사람들이었어요. 다 같이 무기 들고 일어나는 용병들이었다고요. 근데 오늘 삼 장 일 절에서 너희는 어떻게 하라 그래요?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한다고, 여러분들 주변의 문화가 다 그렇게 한다고 너희들 그대로 뭔가 이렇게 대중 군중 심리에 이렇게 몰려서 가지 말고 너희들은 통치자들과 지배자들을 순종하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은 뭔가 무조건적인 순종을 말하는 게 아니라 복음의 문제가 안 되는 일에 대해서, 공공의 이익을 추구하는 일에 대해서는 너희가 순종을 해야 된다. 통치자들에게 순종을 하고 너희가 이상적인 이 시민의 모습을 너희들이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 다른 사람들은 다 자기의 이익만을 여기죠. 자기의 이익만을 여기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공공의 이익이 다 무너지잖아요. 뭐 그, 뭐 일내로 이렇게 예를 들어 어떤 시에 뭐 이렇게 폐기물 시설이 들어온다. 우리나라에 꼭 필요한 시설이지만 다 막 들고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어디에, 어디에 생겨야 됩니까? 우리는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잖아요. 그 어려, 배치하기 어려운 시설을. 다른 사람들은 다 자기의 이익만을 위해 사는데 너희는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라. 선한 일을 위하여 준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문화를 거스르는 이러한 성도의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또 삼 장에서는 그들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날 때 일어난다. 디도서 삼 장 사 절로 칠 절인데요. 좀 길지만 우리 힘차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삼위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날 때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와 성령의 풍성히 부어주심으로 우리는 상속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 디도서에서 말하고 있는 게 결국에는 바울의 선교 전략이고 어, 선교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그 선교 전략은 뭐냐? 구체적으로 교회가, 성도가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주역이 돼야 된다. 따라해 봅시다. 성도가 사회를 변화시키는 주역이 된다.
나의 변화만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사회라는 거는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일터, 여러분들이 속한 그곳을 변화시키는, 누구로부터요? 저를 완벽하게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동작까지 이렇게 하면서, 자, 시작. 나로부터. 그 변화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있냐? 나로부터 있다라는 거예요. 나로부터. 문화에 지혜롭게 참여하면서 악한 것은 거절하고 선한 것은 수용하라는 거예요. 청년들, 복음으로 변화된 삶, 그리고 그 삶으로 이 복음이 증거되는 일, 우리의 삶이 변하고 우리의 삶의 변화를 통하여 우리의 사회가 변화되는 이 일. 디도서에는 굉장히 반복적으로 이 선한 일에 대하여 반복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제가 읽습니다. 피피티 보여주세요. 디도서 이 장 삼 절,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디도서 이 장 칠 절, 범사에 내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디도서 삼 장 일 장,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디도서 삼 장 팔 절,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여러분들, 결국 바울은 우리의 선한 일이 아름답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된다라는 거예요. 나의 변화가 결국 영향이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사회까지 흘러가는 이 일이 나뿐만 아니라 결국 이 땅에, 이 사회에 너무나 유익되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첫 번째, 따라해 봅시다. 선한 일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라. 두 번째, 선한 일의 본을 보이라. 세 번째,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백성이 되라. 네 번째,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라. 다섯 번째, 선한 일에 힘쓰라. 다 같은 말 같은데 뉘앙스만 다르죠. 우리가 이 선한 일에 힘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청년들, 이 선한 일이라는 게 구체적으로는 복음의 역사예요. 복음의 역사. 복음이 한 개인의 심령을 변화시키고 그 변화된 심령이 이제는 사회를 변화시키고 그 땅을 변화시키는 이 놀라운 역사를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 일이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한 선한 일이다, 아름다우며 선한 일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청년들, 이 하나님의 일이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선한 일인지 일 세기에 이 거짓과 폭력으로 가득 차 있는 이 그레데 섬, 어떻게 보면은 믿는 우리가 봤을 때 혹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봐도 그곳은 우범 지역이고 굉장히 위험한 곳인 거예요. 전혀 소망이 없고 너무나 세상적인 그곳에 바울은 복음의 능력으로 그 땅을 변화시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청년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세요. 그리고 우리를 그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우리를 계-, 우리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그런 과정 가운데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켜요. 원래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했던 내가, 예배드리기를 너무 싫어했던 내가 점차 점차 그 은혜에 젖어가면서 예배를 사모하게 되고 주의 말씀을 더 사모하게 되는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죠. 그러한 어떤 작은 변화부터 큰 변화까지 어떤 우리의 그런 미세한 변화들이 일어나면서 우리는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됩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되면 우리는 때로는 그 일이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는 시간을 내고 힘을 내고 각자의 은사와 달란트대로 섬기게 되죠. 때로는 내가 너무나 하기 싫고 내가 너무나 거북스러운 일까지 주님의 일이라면 헌신하게 되죠. 어떤 것보다 내가 가장 중요했던 나에게 나보다 다른 사람들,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을 더 사랑하게 하고 주변의 형제들을 더 돌볼 수 있는 그러한 시야도 갖게 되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여유조차 없던 나의 삶 가운데 이제는 세상에서 내가 가장 중요하고 나를 가장 사랑했던 나의 삶에 다른 사람과 함께 할 때 더 큰 기쁨을 누림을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사랑이 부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가득 부어지게 되고 성령님이 부어지게 되면 우리 안에 어떤 작은 변화부터 정말로 우리의 전 존재가 흔들리는 큰 변화에 이르기까지 일어나게 되고, 예수님은 앞에서도 말씀하셨듯 그의 사랑으로 그의 은혜로 그의 백성들을 양육하시면서 이 백성들을 변화시켜 나갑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보다 앞으로 더 예수님을 사랑하게 될 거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더 살게 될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을 양육해 나가세요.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이고 우리가 거룩해지는 과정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그 사랑을 알고 은혜를 알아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렇게 변화되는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이 변화가 나에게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동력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레데 섬을 변화시켰듯이 세상으로 죄악으로 물들어 있는 이 땅 가운데 사랑을 찾아볼 수 없고 자기의 이익만을 찾으며 거짓말이 넘치고 폭력적이고 자극적이고 성적으로 너무나 문란한 이 땅을 바라보면서 변화된 우리는 우리의 변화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 땅을 덮어주시기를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 땅을 채워주시기를, 나를 내 심령 안에 채워주셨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제는 나를 통하여 이 땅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덮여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은혜로 충만하여 지는 것을 우리는 기도하며 그렇게 이 사회를 변화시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청년들, 이것이 지역교회의 사명이고 북일교회의 사명이고 우리 공동체 요셉 청년마을의 사명입니다. 청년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지만 믿음은 구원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많이 얘기를 하지만 이 믿음, 구원을 얻게 하는 이 믿음은 총체적인 믿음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 총체적인 믿음이 뭐냐? 우리의 전인격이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지, 정, 의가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에게 복종되고 순종되고 믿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하면서 눈물을 흘리게 되죠. 우리의 감정적으로 주님 앞에 어떤 순종과 헌신을 하는 것과 동시에 내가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이해하고 아는 그것과 동시에 의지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는 이 의지적인 믿음, 의지적인 순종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이 설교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죠. 그러나 이게 지식적으로만 채워지고 여러분의 삶으로 돌아가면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들의 삶 변하지 않습니다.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의 전인격적으로 믿는다, 우리의 전인격적으로 순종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 머리로 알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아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으로 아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청년들, 이 시간 우리의 지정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우리가 알고 깨닫고 우리가 어떤 감동이 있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의지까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변화되고 내가 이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결국 이 죄로 멍들어 있는 이 세상을 치유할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통로 삼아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하나님의 사랑이, 그 구속의 은혜가 세상에 흘러 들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청년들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결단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의지를 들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찬양하며 결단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의 사랑으로 우리를 양육시켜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 안에 악한 것들과 죄악들은 성령님께서 소멸하여 주시고 우리의 지정의가 주님께 성, 순종하는 믿음으로 그러한 변화된 삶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가 이 땅을, 내가 속한 우리의 일터와 가정과 학업의 자리를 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이 거룩한 물결이 이 성전에서 흘러 여러분들을 통하여 세상 가운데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시다.